자, 이번에는 대분수끼리 더하겠습니다. 대분수끼리 더하는 것도요, 분모가 같아야 됩니다. 분모의 크기를 한번 맞춰보겠습니다. 자, 여기는 칠이 있고 여기는 삼이 있네요. 최소 공배수는 어떻게 됩니까? 칠 곱하기 삼에서 이십일, 이십일이 최소 공배수입니다. 그래서 분모를 이렇게 이십일로 만들어 놨습니다. 자, 여기 분모에다가 삼을 곱해야 이십일이 되죠? 분자에도 삼을 곱하겠습니다. 오, 삼, 십오. 자, 이 삼이 이십일이 됐습니다. 그렇다면 칠을 곱한 거죠? 분자에도 칠을 곱하겠습니다. 이, 칠에 십사. 자, 그 다음 작업은요. 앞에 있는, 앞에 있는 이 일과 이, 일과 이를 먼저 계산하고요. 일하고 이를 먼저 계산하고, 그 다음에 분수끼리 나중에 계산하겠습니다. 여기 보세요. 분수끼리 나중에 계산하겠습니다. 앞에 있는 일과 이를 먼저 계산하고요. 뒤에 있는 이십일분의 십오, 이십일분의 십사를 나중에 계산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얘는 어떻게 될까요? 이십일분의 십오 더하기 십사는 이십구가 되겠죠? 여기는 이십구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일과 이를 더하면 어떻게 돼요? 여기는 삼이 되겠죠? 결과적으로 삼과 이십일분의 이십구라고 쓰면 됩니다. 어, 그런데 여러분들 여기 보세요. 얘가 지금 가분수죠? 그러면 이십일분의 이십구를 대분수로 바꾸겠습니다. 이십일분의 이십일 더하기 이십일분의 팔이 되겠죠. 그래서 일 더하기 이십일분의 팔이 됐습니다. 자, 여기 보세요. 여러분들 여기 삼도 있죠? 삼. 그럼 여기 삼도 더하고 여기 있는 일도 더하고 여기 있는 이십일분의 팔도 더해야 되니까 어떻게 됩니까? 사와 사와 이십일분의 팔이라고 쓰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 또 대분수끼리 더하겠습니다. 그런데 네모가요, 저 앞에 삼이 사라졌네요. 삼이 사라졌다는 얘기는 바로 가분수로 고쳤다는 얘기네요. 그러면 가분수로 고쳐서 문제를 풀겠습니다. 자, 삼과 사분의 일을 가분수로 바꾸면 어떻게 됩니까? 이게 삼 더하기 사분의 일이죠. 삼 더하기 사분의 일은 어떻게 됩니까? 요게 삼은 사분의 십이가 되고 결과적으로 사분의 십삼이 되죠? 그래서 삼과 사분의 일은 사분의 십삼으로 바꾸겠습니다. 두 번째, 이와 육분의 오도 육분의 몇으로 바꿨네요. 그렇다면 이것도 가분수로 바꾸겠습니다. 가분수로. 자, 이 더하기 육분의 오를 지금부터 이와 육분의 오는 이 더하기 육분의 오입니다. 그렇다면 이라는 건 육분의 십이가 되겠죠? 육분의 오 두 개를 더하면 육분의 십칠이 됐습니다. 그래서 가분수로 바꾸면 십칠이 됐습니다. 자, 이제 분수끼리 더하려면 분모를 맞춰야겠죠? 최소 공배수를 한번 구해볼까요? 사하고 육의 최소 공배수는 이는 사, 이, 삼, 육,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삼 해서 십이가 최소 공배수입니다. 그렇다면 얘를 십이로 바꾸기 위해서 삼을 곱했네요. 분자에 삼을 곱하면 십삼 곱하기 삼은 삼십구입니다. 십이로 만들기 위해서 분모에다 이를 곱했네요. 분자에도 이를 곱하면 십칠 곱하기 이는 삼십사입니다. 자, 그 다음에 분모가 각각 십이니까 십이로 맞춰서 이제는 더할 수 있어요. 그러면 삼십구와 삼십사를 더하면 어떻게 됩니까? 칠십삼이 되겠죠. 자, 마지막으로 대분수로 바꾸겠습니다. 칠십삼은 십이가 몇 번 나오는 겁니까? 칠십삼은, 자 봅시다. 칠십삼은 십이가 몇 번 나오나 한번 볼까요? 어, 다섯 번, 여섯 번. 여섯 번이면 어떻게 돼요? 이, 육, 십이, 일, 육은 육, 더해서 칠. 자, 칠십삼이라는 건요, 이렇게 되어 있네요. 칠십삼은 십이가 여섯 번 나오고요. 나머지가 일이 있습니다. 결국은 어떻게 됩니까? 육과 십이분의 일이라고 쓰면 되겠죠. 자, 이게 무슨 얘기냐면 여기 잠깐 보세요. 십이분의 십이분의 십이 곱하기 육 더하기 십이분의 일을 하면 이게 바로 십이분의 칠십삼이 됩니다. 여기가 칠십이, 여기가 일 합해서 칠십삼. 그렇다면 얘가 몇이에요? 이렇게 약분하면 육이 되죠? 그래서 육과 나머지 십이분의 일을 쓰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가분수로 했는데요. 좀 숫자가 너무 커졌죠? 그래서 이 방법보다는 조금 전에 푼 문제 있죠? 방금 조금 전에 푼 문제 자연수끼리 계산하고 분수끼리 계산하겠습니다. 다시 풀어줄게요.
다시 다른 방법으로 해줄게요. 요번에는 네모는 없습니다. 그냥 풀게, 풀겠습니다. 여기에서는 삼 더하기 이를 하고요. 자연수끼리 더하고 그 다음에 분수끼리 더하겠습니다. 왜? 이거, 이게 더 편해요. 숫자도 간결하고요. 자, 그렇다면 여기에서 이제는 고민할 부분은 얘는 고민할 필요가 없죠. 자연수는 분수끼리 더하는 것만 한번 계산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사분의 일이라는 거는 십이분의 몇이에요? 사하고 육, 최소 공배수 십이는 이미 구했습니다. 자, 여기다 삼을 곱했으니까 분자에도 삼을 곱할게요. 분자에다 이를 곱했으니까, 분모에다 이를 곱했으니까 분자에도 이를 곱하겠습니다. 결과적으로 어떻게 됩니까? 이거는 십이분의 십삼이 되겠죠. 자, 대분수를 바꿀까요? 그러면 이거는 십이분의 십이 더하기 십이분의 일. 결과적으로 일 더하기 십이분의 일. 자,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 잘 보세요. 여기 삼이 있고요. 여기 이가 있고 여기 일이 있습니다. 자, 모두 다 더하면 몇입니까? 삼 더하기 이 더하기 일을 하면 육이 됩니다. 그리고 분수는 십이분의 일 하나 딱 남았죠? 십이분의 일이라고 쓰면 됩니다. 어떠세요? 자, 이렇게 가분수로 처음부터 고쳐서 푸는 방법, 아니면 자연수끼리 미리 계산을 하고 분수끼리 계산해서 두 개를 같이 계산하는 방법. 여러분들은 두 가지 다 풀 줄 알면 됩니다.